자, 오늘도 급등 소식만 쏙쏙 골라 전해드리는 급등일보입니다. 자, 영상 녹화하는 현재 시간은요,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 한 시 이십오 분 지나고 있죠. 자, 벌써 이 사월달도 끝이 보이는데요. 오늘도 각설하고 이 정보방 최근 수익률부터 바로 오픈할게요. 자, 이쪽에 날짜 잘 보시면 사월 이십이일 지난주 화요일이고요. 십이 십칠 퍼센트, 아크도 십칠 퍼센트 수익, 다음날 수요일에는 블라스트 칠 퍼센트, 메탈도 칠 퍼센트 수익, 그리고 이십오일 금요일이죠. 앱토스는 십사 퍼센트, 이뮤터블 X 구 퍼센트, 같은 날 스택스는 십구 퍼센트, 수익 코인은 무려 삼십 퍼센트 수익, 마지막 이십육일 토요일에 웨이브 칠 퍼센트 수익까지. 자, 지난주 한 주 동안 총 아홉 개 종목으로 무려 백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누적 수익률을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겁니다. 자, 이번에도 함께 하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. 자, 뿐만 아니라 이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은 다양한 급등 코인들도 싹 다 수익 중인데요. 이 모든 이 매수, 매도 타점과 이 정확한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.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한번 들어오시길 바랍니다. 어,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요. 오늘 소개드릴 급등 코인은 바로 버추얼 프로토콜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전에 없었던 이 역사적인 대폭등을 앞두고 있어서 시한폭탄 같은 코인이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자, 먼저 버추얼 프로토콜은 올해 일월 말 상장 당시부터 이번 달 중순까지 긴 하락세가 이어져 왔습니다. 자, 이 과정에서요, 이 천육백오십 원, 그 다음 이 천구십 원 부근에 상당량의 매집 물량들이 쌓이면서 두터운 주요 매물대가 형성되었는데요. 자, 이 주요 매물대들은 이 캔들의 흐름에 따라서 강력한 지지나 이 저항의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. 자, 이어서 설명드리자면 이 최근까지 하락세가 이어지다가 이날 이 사월 구일 저점을 기준으로 꾸준하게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고, 자, 그렇게 이 아래쪽 매물대 이 팔백오십 원 이 매물대와 미리 그어드린 이 초록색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중간에 위치한 저항대까지 단숨에 위로 넘어섰습니다. 자, 동시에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하늘색 오일선과 이 보라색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에 이어서 주황색 이십일선까지 위로 이렇게 솟구치면서 육십일선과의 연속적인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 나왔죠. 자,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 가장 위쪽 주요 매물대까지 이렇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해당 매물대가 저항대에서 더욱 강력한 지지대로 손바뀜하면서 더 이상 상승을 방해하는 요소가 존재하지 않게 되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요, 이 매도 거래량보다 이 매수 거래량이 월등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많이 쌓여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 또한 앞으로의 추가 상승 연료가 되어줄 아주 훌륭한 이 재료가 될 겁니다. 자, 따라서 현재 이 버추얼 프로토콜에 대한 제 관점은요, 자, 일단 거두절미하고 전 고점까지는 무조건 단기 급등을 쏠 거니까 지금 바로 이렇게 담아가서 정보방 실시간 매도 타점까지 꼭 확인하시고, 자, 현재 쌓여있는 이 막대한 양의 이 매집 물량까지 소화하기 시작한다면요, 자, 전 고점 위로 이 오천 원, 만 원 이 위로 그 이상까지도 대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 역사가 될 코인이라는 겁니다. 자, 또한 이 바로 아래 천육백오십 원 부근 매물대 지지가 너무나도 강력하기 때문에 이 앞으로의 바라보는 상승폭에 비해 이 손익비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자리라는 겁니다. 자, 매 순간에 이렇게 철저한 분석 그리고 이 대응으로 투자에 나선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을 꾸준하게 이어오고 있습니다. 자, 다만 영상은 이 실시간 대응이 전혀 불가능하기 때문에요.
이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타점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자, 백 퍼센트 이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한번 들어와 보세요. 자, 장단컨대 딱 일주일만 따라오셔도 이러한 수익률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버추얼 프로토콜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